오늘의 큐티 말씀은 시편 백십팔 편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제목 건축자가 버린 돌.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으로 예배하러 들어가면서 불렀던 것인데 찬양 인도자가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면 따르던 백성들도 함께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찬양하는 이유는 전쟁에서 승리한 것에 대해 감사하기도 하지만 지나온 삶을 뒤돌아보며 고난 속에서 있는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편 백십삼 편부터 백십팔 편은 유대인들이 중요한 절기 때에 불려진 노래입니다. 애굽 할렐이라고 부르는 이 시편은 유월절 때 식사를 전후로 불려졌습니다. 시편 백십삼 편부터 백십사 편은 식사를 하기 전에, 그리고 시편 백십오 편부터 백십팔 편은 식사를 다 한 후에 불렀습니다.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부른 이 시편의 찬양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축자가 버린 돌처럼 그동안 버림을 받았고 고통 속에 있었으나 이제는 머릿돌처럼 아름답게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으로 행진하면서 부르는 찬양과 성전 안에서 드리는 찬양으로 이루어진 시편 백십팔 편 후반부는 희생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으로 마쳐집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구 절은 성전으로 향하면서 부르는 찬양, 이십 절부터 이십구 절은 성전 안에서 드려지는 찬양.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나의 노래가 되십니다. 여호와는 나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구절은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나오는 성전가의 일부분을 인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에 보면 홍해를 건너고 나서 부른 노래 가운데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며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십오 절에 보면 의인들의 장막에서는 기쁨과 환호의 소리, 승리의 외침들이 울려 퍼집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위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구절도 출애굽기 십오 장 육 절의 옛 성전가의 일부분을 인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성경에서 오른손은 힘, 권능, 능력을 상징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구원의 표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나는 죽지 않고 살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선포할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내가 죽지 않고는 시편 백십육 편 팔 절부터 구 절에서도 볼 수 있는데 이 구절이 죽음 이후의 삶을 믿는 신앙을 표현하는 것은 아닌 것으로 봅니다. 이 구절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시인이 이 세상 살이에서 겪는 특별한 위험으로부터 살아날 것을 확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나를 심하게 엄히 벌하셨으나 그럼에도 나를 죽음에 이르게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성전에 들어가기 위해 입구에서 문을 지키는 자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성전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합니다. 그 조건을 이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성전 입구에서 문지기에게 성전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요청하였지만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그 전제 조건은 곧 언약의 규정들을 준수하는 자인데 의로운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의의 문은 알려지지 않다고 합니다. 의의 문이라는 문은 의인들을 위한 문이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나에게 응답하시고 나에게 구원을 베푸셨기에 내가 여호와께 감사드릴 것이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이러한 표현이 시편 백십육 편 일 절에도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이십이 절에 보면 집을 짓는 건축자가 내버렸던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이 구절의 말씀이 신약에 인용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 마가복음 십이 장 십 절, 누가복음 이십 장 십칠 절은 예수님께서 인용하셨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에서는 베드로가 인용하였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인용하였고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부터 육 절에서도 인용하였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자신의 삶에 일어난 변화를 둘러싸고 말하는 속담처럼 들립니다. 머릿돌은 집의 토대가 되는 돌 가운데 하나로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서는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적용이 되었습니다. 결국 해석해보면 이스라엘에게 버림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에 의해서 높여지심을 받았다고 풀이할 수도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이날은 여호와께서 구별하신 정하신 날입니다. 이날에 우리 모두 기뻐하고 즐거워합시다. 정하신 날은 지으신 날입니다. 주의 승리의 날입니다. 백성들은 예배의식과 축하 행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을 위하여 이루신 승리들을 다시 체험하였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호와의 집에서 우리가 그들을 축복합니다. 이 구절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외쳤던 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에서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빛을 우리에게 환하게 비춰주셨습니다. 손으로 큰 나뭇가지를 들고 축제의 행렬에 참여하십시오. 제단의 뿔에 이르기까지 행렬에 참여하십시오. 이 구절 이십칠 절은 제사장이 축제에 참여한 자들에게 한 말인 듯 보입니다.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 뿔에 매는 관례가 있다는 증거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해석들이 나오는데 제단의 뿔에 이르기까지 손에 나뭇가지를 들고 축제의 행렬, 축제의 춤에 합세하라는 해석도 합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고 나의 노래이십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위대한 일을 하셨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셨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귀한 일을 섬기게 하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이 쓸모없다고 버리는 돌처럼 내버려졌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셔서 머릿돌처럼 귀한 자리에 세우셔서 그 일을 감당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남들에게는 별 볼 일 없고 보잘것없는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세우시고 지키시고 이끄십니다. 나의 부족하고 모난 부분을 만지시고 감추셔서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나의 노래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구원 되심을 감사의 노래로 들으십니다. 늘 그렇게 살아왔듯이 지난 시간은 다 잊고 새롭게 일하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